자, 동안고 십칠 번 문제 같이 봅시다. 자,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의 점 A와 제일 사분면 위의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피에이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첫 번째는 얘가 직각, 여기 직각이라는 거고, 두 번째는 여기 길이의 비가 주어져 있네. 그럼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우리가 구하는 게 뭔지를 보면 점 A를 오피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의 Y좌표 구하는 거잖아. 그러면 A는 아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A는 주어진 거잖아, 이렇게. 그러면 대칭 이동한 거 구하려면 오피의 방정식만 알면 되겠네. 직선에 대한 대칭이니까. 그러면 직선 오피를 알면 끝이잖아. 그럼 뭐 생각해야 돼? 결정 조건 생각해야 되는 게 매우 자연스럽다고 생각이 되는데. 그러면 뭐 구하려면 한 점과 기울기가 있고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는데 그 중에 뭐가 주어졌냐면 원점이 주어져 있잖아. 점 하나는 알고 있는 거야. 그럼 나머지 한 점인 P를 구할래, 기울기를 구할래, 이 문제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? 그러면 P를, P의 좌표를 구하는 게 좋을까? 오피의 기울기를 구하는 게 좋을까? 그걸 얘를 가지고 생각해야 되는 건데. 그러면 대수적으로 풀까 기하로 풀까 이런 것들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나는 이게 사실 닮은 비잖아. 그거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? 우리가 다, 닮으면 아는 건 삼각형밖에 없는데 여기가 직각이라는 게 너무 좋은 정보거든? 여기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의 합이 구십이니까 여기 알파고 다시 여기 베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여기 직각이니까 이 각이 뭐 되겠어 하면 당연히 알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고 닮은 비가 일 대 이라는 거 알려준 거 아니야? 그러면 여기가 사 대 오니까 여기가 사 대 오 이렇게 되지 않겠어? 근데 닮은 비가 일 대 이니까 실제로 여기가 사면 여기는 팔 될 거고 여기가 오면 여기 십 될 거 아니야? 그러면 x좌표가 십 커졌으니까 여기의 좌표는 육, y의 좌표는 팔 커졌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어? 그러면 직선 오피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? y는 육분의 십삼 엑스 이렇게 될 것 같은데? 됐니? 그러면 이동한 점의 좌표 가지고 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? 여기 A'이라고 하고 여기 A, B라고 하면 뭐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있지 않나? 첫 번째 뭐 할 거냐면 중점이 여기 위에 있다라는 거 하나 이용하면 어떻게 되냐? 이분의 b 플러스 오는 육분의 십삼의 이분의 a 마이너스 사라는 식을 하나 얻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수직 조건을 하나 이용해주면 a 플러스 사분의 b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십삼분의 육이라는 거 이용하면 되겠네? 그럼 이걸 푸는 게 내가 보기에는 전혀 어려울 이유가 없어 보이거든? 안 그래? 자, 그럼 이거 계산하는 건 그냥 해봐. 이거, 이거 못해서 나한테 해달라고 하면 그 문제가 있는 거니까. 두 번째로는 뭘 할 수 있을까? 난 저거 쓰기도 귀찮기는 하거든? 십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영이라고 하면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어떻게 돼? 이거 너무 계산하기 좀 그런가? 십삼의 제곱하면 몇이지?
백육십,
백육십구야? 여기다가 삼십육 더하면 몇이지? 뭐 그 계산해야 되나?
이백,
어? 이백오야? 근데 마이, 얘 계산하면 오십이. 내가 계산 틀릴 수 있으니까 잘 봐. 이렇게 되면 이게 몇이야? 이백오분의, 아이 귀찮아. 이백오분의 몇이야? 팔십인가? 이거는 상당히 <laughs> 귀찮네. 아, 이거는 지금 뭐 하려고 한 거냐면 여기 길이의 비를 생각하려고 한 거거든? 그러면 여기가 육분의 십삼이면 얘는 기울기가 거꾸로 뭐 마이너스 십삼분의 육이래야 되니까 여기가 십삼 케이, 여기 길이가 육 케이 이런 식으로 계산하려고 한 거야. 그러면 얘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이백오 케이 되려나? 이게 뭐라는 거 이용하려고 한 거냐면 이거 이용하려고 한 거야. 그러면 K가 몇 나올 거냐면 이백오분의 팔십이 이렇게 나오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그러면 여기서 다시 똑같이 내려올 거 아니야, 육 케이만큼. 그러면 오 빼기 십이 케이 계산하면 되겠네. 무슨 말인지 이해돼?
오 빼기 십이가
여기 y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육 케이 십삼 케이니까 지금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서 계산한 게 이게 맞으면 이 공식이랑 엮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아, 네. 네. 네.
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이백오 케이인데 걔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K의 값 나올 거 아니야?
네.
안 나와?
네.
나오잖아. 그러면 여기 오에서 십이 케이 빼준 게 y좌표 아니야?
네.
이거 계산하면 된다고.
이게 뭐 엄청 막 소름 끼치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잖아.
네.
내 계산만 틀리지 않았으면 아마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. 계산이 틀리면 안 되겠지만 <laughs> 계산 맞았는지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자신이 없네. 내가 계산 하도 잘 틀리니까. 그는 항상 말하잖아. 니네가 잘 보라고. 그러면 얘가 잘 계산이 되냐? 이게 소수가 아니어서 계산이 잘 되나 모르겠네. 이백오 분의 팔십이에 십이에 오백 이거 되냐? 아, 귀찮아. 오 곱하면 몇이지? 천이십오에다가 빼기 십이 하면 몇이야? 천이십오 빼기 팔십이 곱하기 십이 하면 몇이냐? 구백육십, 구백팔십사인가? 그러면 이백오 분의 소름 끼치게 사십일 나오지. 딱 오분의 일 되겠네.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된다는 것. 쉽게라고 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별로 어렵지는 않게 알 수 있겠다. 됐니?
네.